NISSAN Cube Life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운전대에 거치하는 테이블 트레이로 양면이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, 한쪽 면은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간편한 간식이나 음료를 올려놓을 수 있는 테이블 트레이로 쓸 수 있고, 뒤집어서 놓으시면은 노트북을 올려놓고 또는 서류를 올려놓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트레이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 정도 비치해 놓으시면은 사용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요거는 두께가 얇기 때문에 운전석 시트 옆에 오른쪽 측면에 빈 공간에 가끔 물건들이 빠지기도 하는데, 그 공간을 막을 수 있게 그 측면에 수납을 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유용할 때 꺼내서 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운전석에 이런 식으로 살짝 거치를 해 놓고 쓰시면 되겠고요. 자, 스티커도 한번 붙여 놓아 본 것입니다. 스티커 구멍이 딱 맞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. 그래서 이질감 없이 딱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하나 차량에 비치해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